아직 안 했어요.
애초에 사람이 없어서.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뚝섬 유원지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마라톤 응원, 제가 와본 마라톤 총 두 번째인데 첫 번째가 JTBC 마라톤이었고 두 번째는 오늘 2월 23일에 열리는 고구려 마라톤입니다. 고구려 마라톤 같은 경우는 풀 그룹이 있고 32km, 하프 10km가 있는데 저희 달리샵 회원분들 대부분 다 32km 뛰어서 지금 응원하기 좋은 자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마이너스 5도고 이렇게 엄청 이쁘게 한강이 보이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는 자양역에서 응원을 다 하고 어디로 가죠? 금단역?
중랑.
분당?
중랑.
중강?
중랑.
아무튼 그쪽으로 13km 지점이어서 그쪽으로 택시 타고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이런 추운 날씨에도 많은 사람들이 뛰니까 저도 뛰고 싶어지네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뽀이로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저는 응원 다 끝나고 달리샵 회원분들이랑 고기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밥 다 먹고 집으로 갑니다. 오늘 만족하시나요?
아, 아주 만족합니다.
다음 동마 계획은 어떻게 되시나요?
저 330 목표입니다.
330이면 평균 페이스가 몇이죠?
000입니다.
그때 신을 신발은?
프로4 서울 에디션.
오늘 프로4 신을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저 그냥 AR 하려고 프로4 신었는데 프로4 괜찮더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동마 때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점심에는 제가 맛있게 삼겹살을 먹고 응원을 너무 열심히 한 탓에 저도 뛴 사람 못지않게 엄청 피곤해서 낮잠을 좀 자고 지금 저는 한우 먹으러 마포에 가고 있습니다. 요 한우집 같은 경우는 제가 보통 입맛이 그렇게 까다로운 편이 아니어서 퀄리티가 안 좋은 고기를 먹어도 그냥 맛있게 잘 먹는데 요 식당 같은 경우는 투프리 정의를 저에게 알려주는 식당입니다. 그곳으로 지금 저는 엄마랑 큰 누나랑 매형이랑 같이 그 식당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그 식당의 이름은 대도식당이고, 대도식당은 뭐 아시는 분도 있을 수도 있지만 서울에 꽤나 식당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 한 6개 정도? 본점은 왕십리인데 오늘은 마포점에서 맛있게 한우를 먹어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되게 좋은 게 디저트로 우유 아이스크림 나오는데 제가 평소에 0tier라고 생각했던 아이스크림이 이제 백미당 우유 아이스크림인데 그 아이스크림을 능가할 정도로 맛있습니다. 저는 리필을 한 번 더 해서 먹습니다. 엄마 한마디 할래?
No, thank
저희 엄마는 제가 유튜브 하시는 걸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하셔가지고 방금 유튜브 촬영을 거부당했습니다. 저는 몰랐는데 이제 잠에서 일어나고 보니까 카톡이 엄청 많이 와 있더라고요. 평소에 카톡이 제가 많이 올 사람이 아닌데, 근데 보니까 달리샤 회원분들이 제 응원 덕분에 열심히 뛰었다, 끝까지 완주를 했다 라는 톡을 받으니까 아, 응원이 엄청난 힘이 되는구나 라는 걸 오늘 배우고 갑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응원을 열심히 해서 동아 마라톤 때도 사람들이 좋은 기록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목 터져라 응원을 하도록 할게요. 대도식당. 벌써부터 냄새가 투풀이에요. 이렇게 세팅이 돼 있고 맛있겠죠? 메뉴는 이렇게 생등심 하나에 49,000원. 저희는 일단 등심을 4인분 시켰습니다. 파 무침도 나옵니다. 한우는 제 소울푸드라고 할 수 있죠. 삼시세끼로 한우 먹을 수 있습니다. 김치볶음밥을 시켰습니다. 얘는 한 2인분 정도 되고, 이제 누룽지를 그어볼게요. 자, 여기 오면서 칭찬했던 그 아이스크림입니다. 빛이 나죠? 밥 맛있게 먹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여러분도 한번 대도식당의 좋은 퀄리티 고기를 한번 보셨으면 해요. 제가 강추하는 식당 중에 하나입니다. 소고기를 먹는다? 그러면 무조건 대도식당 앞으로. 아셨죠?
아직 안 했어요.
애초에 사람이 없어서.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